날 예사랑 큰 잔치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설교가 끝나면은 여러분들이 주보에 다 여기 보면은 전도 대상자 작정서가 있는데 비신자들 가운데서 여러분의 지인들 가운데서 8명에서 15명, 뭐 30명, 50명 해도 괜찮아요. 작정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들은요, 다른 교회 열심히 출석하고 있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등록시키면 돼요, 안 돼요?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떤 분이 말하기를 이런 경우는 양도둑질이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건 바람직한 이 성도의 태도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전도는 철저하게 비신자들을 대상으로 해야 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 다 작정할 수 있게 되기 바라고요. 저희 봄에는 이제 저희 교회 등록을 했지만은 코로나 이후에 그 출석이 여의치가 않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을 이제 초청을 해서 이제 함께 예배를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성적이 좋은 구역별로 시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찰로 그것도 시상을 해서요. 그래서 많이 받아간 구역은 30만 원 이상 받아간 걸로 기억하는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하여간 뭐 이제 그래서 식사하고 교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도 개인별 하니까 막 자기가 전도왕이라 그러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안 하는 게 좋겠을 것 같고 구역별로는 좀 하는 게 좋겠다 싶은 그런 마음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꼭 참여하시고 그리고 또 이거 주님의 명령이지 않습니까? 꼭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예요. 그렇죠? 이사야서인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기 100년 전의 말씀이에요. 100년 전에. 100년 전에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 한국 성경에 잘 나와 있지 않지만 원문에는 이게 완료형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미래에 100년 후에 될 일을 완료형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의미는 뭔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말씀과 같이 유다는 정말로 바벨론에 패망을 했고 예루살렘 성과 성전은 다 무너져 오랫동안 폐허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바벨론으로 강제적으로 끌려가 고통을 겪고 70년 동안이나 거기서 슬픔을 삼켜야 했습니다. 여러분, 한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그렇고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은 여러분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떤 경우에든요, 하나님의 말씀이면 끝까지 붙잡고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인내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들은 너무나 성급해요. 그래서 쉽게 포기하고 기도를 멈춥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주인공이 되어야 할 그것을 스스로 놓쳐버린 경우가 많다는 것이지요. 우리들에게 좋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면은요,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유다 백성도 마찬가지였어요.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그 선민, 선택된 민족이라고 하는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점점 점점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져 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거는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거리가 점점 점점 멀어감에도 불구하고 선민의식은 그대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선택된 민족인데 하나님은 절대로 자신의 그 뭡니까 불순종하는 죄된 삶을 생각하지 않고 우리들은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안전을 지켜주고 그렇게 믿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은, 순종하지 않게 되면은요, 선지자를 보내서 경고하시기도 하시고 회개토록 촉구하시기도 하시고, 여러분 그래도 안 되면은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기 유다는요, 이민족의 말발굽 아래 짓밟혀 버렸습니다. 여러분, 성전은 파괴되고 성전의 모든 보물들은 약탈당했습니다. 예루살렘 성도 무너졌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을 통하여 죽임을 당하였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도 이런 아주 고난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그 전쟁의 소용돌이 가운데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가 그래서 포로로 잡혀간 역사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은 여러분, 근데 포로로 잡혀간다는 것은 뭐 작년인가 드라마 하나 했어요. 그 저기 고려 시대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 했는데 거기도 포로로 잡혀간 거 보셨지요, 여러분? 여러분 드라마를 잘 안 보기 때문에 제가 말하면 잘 몰라요. 드라마를 좀, 예, 저는 역사 드라마 늘 봅니다. 얼마 전에 끝난 그 고려 그 역사를 중심으로 한 그의 방영을 드라마 했어요. 거기 보니까 다 뭐 했습니까? 포로로 잡혀가요, 다 포로로. 여러분, 나라를 잃어버린 서름이 얼마나 여러분 그 큰 서름이 모릅니다. 권리는 박탈당하고요.
여러분, 짐승과 같은 그런 취급을 당하고요, 다 포로로 잡혀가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요, 쇠사슬에 묶여서 포로로 다 끌려가는데 수많은 사람이 깔려왔습니다. 죽었지요. 남은 사람 포로로 잡혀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그 뭡니까, 이 포로로 잡혀가는 그 바벨론까지는 한 1500km가 됩니다. 길을 따라가면 1500km예요. 여러분, 여기 서울서 부산까지 한 300, 한 30km쯤, 3, 40km쯤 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서울서 부산까지 3배가 되는 그런 먼 거 1500km 그 거리를 쇠사슬에 묶여서 여러분 비참한 신세가 되어서 여러분 끌려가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70년 동안 거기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다 사람은 생각을 하는 겁니다. 14절이에요. 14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 화면에 좀 띄워주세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기 보니까 뭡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고 우리는 완전히 하나님께 잊혀진 존재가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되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강압적으로 땅과 집을 다 뺏겨버렸지요. 여러분의 의사와 상관없이요, 쇠사슬에 묶여 타국으로 강제 이주당할 적에 우리가 자기가 믿는 신이 과연 존재하는 것인가, 이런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생명에 붙어 있지만은요, 여러분 강제 노역을 당하고요, 먹는 것도 변변찮지 못하고요, 무시와 멸시를 당하면은요, 과연 하나님은 존재하는 것인가? 과연 하나님은 지금 나를 지금 하나님은 잊고 계시는 게 아닌가? 나는 하나님께 잊혀진 존재가 아닌가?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일 되면 예배를 드리고요, 여러분이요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 예수 안 믿는 비신자 친구가 내보다 더 잘 되는 거예요. 심지어 내가 주일 약속 안 된다, 나 예배 드려야 된다 그러면은 나의 신앙을요 비꼬기도 한 그 친구가 더 잘 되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은요, 일이 꼬일 뿐만이 아니라 손을 대는 것마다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아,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잊어버리신 게 아닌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랫동안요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해 왔다고 칩시다. 여러분의 아직도 비신자인 남편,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이웃들, 여러분 사랑하는 친구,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게 되어 오랫동안 여러분이 기도해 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기도의 응답은커녕 더 말입니다. 교회에 오는 것을 완강하고 예수 믿을 것을 거부하고 반대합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합니다. 아, 하나님은 나의 그 남편을, 하나님은 나의 그 친구를 선택하지 않으신 것이 아닌가.
여러분, 이런 생각이 미치면은요, 열심히 기도했다가도 기도를 점점 점점 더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지 않게 되면 전도 의지는 꺾이게 되는 겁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까맣게 잊어버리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내 전도의 의지는 다 꺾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하라고 하면은 애써 못 들은 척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닙니까? 또 목사가요, 또 전도 설교하면 또 같은 설교를 반복한다고 마음으로 손들고 하실 사람은 없을 거예요. 마음으로부터 거부하는 여러분 가운데 그런 분도 아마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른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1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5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부모가 혹시 자식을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요, 낳은 자식을요 버리는 부모가 가끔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부모들이 낳은 자식을 통하여 뭡니까? 자식을 이용하기도 하고 자신의 생명을 자식의 생명을 빼앗기도 하고, 여러분 가끔 그런 부모들이 우리나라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배경으로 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고대 전쟁에는요, 이런 일이 수도 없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 열왕기하 6장 28절 29절에 보면은요, 거기 갈대아의 아람왕 벤하닷이 침입을 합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성을 다 포위합니다. 다 포위합니다. 대군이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성 안에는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뭡니까? 먹을 것이 동이 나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본문에 보면은 부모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오늘은 내 자식을 삶아 먹고 내일은 너 자식을 삶아 먹자. 그래서 우리가 생존하자. 이게요, 여러분, 이거는 완전히 뭡니까? 이거는 짐승이나 마찬가지죠. 이런 상태가 되어버린 것을 성경이 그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후에 로마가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적에 주 70년에도 이런 일이 있었다고 역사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이런 부모들이 있습니다. 지금도요, 우리나라에도 부모들 가끔 신문에 보면은요, 여러분, 자식의 생명을 말입니다, 앗아가지 않아요. 부모가요, 자식을 팔아서요, 자신의 배를 불리고요. 그런 부모들이 세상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기에 혹 그런 부모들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하나님의 자녀를 잊지 않아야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뭡니까? 손바닥에 글을 써놓으면 잘 손바닥은요 늘 보기 때문에 잊혀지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손바닥에 오늘 이 표현을 보면은요, 이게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그랬습니다. 글씨 쓴 거는 지워지지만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마치 사람처럼요, 내가 너를 나의 손바닥에 새겼다. 여러분, 새긴 것은 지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항상 늘 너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단지 우리가 원하지 않는 불행한 일들이 나에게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한 번도 아니고 연이어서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요, 도대체 하나님은 계신 것이기나 하는 것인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심이 갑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지금 나를 잊고 계시는 게 아닌가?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여러분, 그런 두려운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기 분명히 하나님은 반드시 잊지 아니하신다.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하나님에게 절대 잊혀지지 않는 존재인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 우리가 불순종해도요, 혹 죄를 지어도요, 하나님은 아픈 마음으로 우리들을 여러분 늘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여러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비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힘쓴다 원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아직 예수님 믿지 않은 여러분의 비신자, 여러분의 가족들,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도 잊지 않고 있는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러분이 전도하려고 했던 가족들, 남편이나 자녀들, 여러분의 지인들의 행동을 보고 지레 실망하고 지레 포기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비신자 지인들이 어떤 환경에 있는지 기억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 오늘요, 오늘 1부 때 등록하는 분이 계셨는데요, 학생 때는요 신앙생활 했대요. 근데 사는 게 너무 바빠갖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갖고 그동안 수십 년을 뭡니까? 세상에다 방황한 겁니다. 야, 내가 오늘은 교회 가야지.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아가야지. 이런 그런 마음을 계속 품고 있다가 친구한테 나 교회 가고 싶다. 근데 그 친구가 우리 교회 집사님인 거예요. 그 오늘 등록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주위에 이런 지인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는 겁니다. 많이 있습니다. 어떤 환경에 있는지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건데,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역할을 해야 되는 거, 먼저 믿은 우리들이 역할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보면 17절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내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이렇게 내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18절은 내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는가 하면은, 한 보세요. 포로로 잡혀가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어떤 자녀들은요, 포로지에서 바벨론에서 태어난 자녀도 있습니다. 1세대가 2세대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지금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요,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기 위해서 바쁜 걸음으로 그들이 아버지의 고향, 나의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18절은 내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것은 이들이요, 이제 포로 생활을 종식하고 꿈에 그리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역사를 보면은요, 그 1차 귀환이요, 고레스 원년에 537년에 있어서요, 538년에 칙령을 발표해서 이 유대인들을요 고국으로 돌려보낸 칙령을 고레스 왕이 칙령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준비해서 537년에 1차 포로 귀환하게 되는데 정확한 숫자는 49,897명이에요. 5만 명이 귀환을 합니다. 그리고 2차, 3차에 거쳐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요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1.1에게 틀림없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붙잡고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은 여러분 이 환희의 시간을, 이 영광의 시간을 맞이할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이 18절은요, 넓은 의미로 뭔가 하면은 이 세상의 수많은 비신자가 여러분 마지막 때에 교회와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중의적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여러분 몇 사람이 아니라 마지막 때 가까이 되면은 여러분 수많은 사람이 교회로 돌아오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는 비신자들이 이번에 사방에서 동서남북 사방에서, 북쪽에서 남쪽에서 동쪽에서 서쪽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하는데 이 약속이 있으니까 이 약속을 여러분 믿으면서 여러분들이 이 부르심에 여러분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11월 10일 날요, 예수사랑 큰잔치에 이들을 다 초청해서요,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거듭나고요, 구원 얻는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죽은 영혼이 구원을 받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요, 여러분 전도한 사람은 그렇게 기쁠 수가 없습니다. 전도한 사람에게는 이거는 풍성한 삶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전도를 해서 그분이 예수님을 믿고 정말 열심히 예수님을 섬기는 여러분 그 영혼을 볼 적에 여러분 그 나의 영혼의 상태가요, 풍성한 삶이 되는 거예요. 또 구원받은 신자들은요, 풍성한 생명의 시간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모르겠어요. 지금 오늘 일부에도 여기다 서서 제출을 했는데 오늘 이 시간 이 제출을 할 건데요. 왼쪽은 이제 본인이 보관을 하고 오른쪽은 제출을 하는 겁니다. 제출을 하는 건데 공지가 해서 여러분 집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아직도 안 써오신 분도 계시는데 이 시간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고 작정을 하겠는데요. 항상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꼭 기억하고 계십니다. 잊지 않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선택된 비신자들도 하나님 잊지 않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잊혀진 하나님의 자녀는 없습니다. 여러분 구원받기로 작정한 사람은 결코 하나님이 그들을 잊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초청의 구원을 얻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고 작정하는 시간 갖겠는데요. 지금까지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주님, 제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번에는 제가 순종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나와 구원 얻고 진리를 얻는 데 이르기를 힘쓰기 하나님의 뜻인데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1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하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